애교해주세요. 아.
아잉.
안녕하세요. 이름 오리고기입니다. 나이 만 3살입니다. 생일은 4월 24일이고 좋아하는 거는 오리 이정도고요. 싫어하는 거는 벌레, 치킨무입니다. 취미와 특기는 이렇고요. 마마는 재즈직 마마, 파파는 고야 파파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여러분, 허니트러스님은 정말 착하시고 목소리도 좋으시고 어제 구독자 40만 명도 찍으셨고 실제로 정말 선량하십니다. 까지 읽어. 아.
영상에 하나가 올라와가지고 실시간으로 봤는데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해봐. 아무튼 오리고기님은요, 다음 주에 회사 갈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깊은 대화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협조 좀 부탁드립니다.
서울에 북한산이 왜 있어? 서울은 남한이잖아.